안녕 여러분. 저는 오늘 대천을 갑니다. 그래서 지금 머리가 다 안 마른 상태긴 하지만 간단히 메이크업을 하고 준비를 했어요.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갈 건데 어르신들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얌전하게 입어봤어요. 오늘의 OOTD 출발! 구름 너무 예뻐요.
전방에
우와, 우와, 바다. 와, 진짜 이뻐요. 이거 여기 진짜 이쁘다. 와, 다리도 됐다 예뻐. 밤에 보면 진짜 예쁘겠다. 와, 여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여기 아울렛에 음식점도 엄청 많대.
우와. 꼬치 먹을래?
아, 난 가서 먹을래. 너 가면 점심 엄청 많이 나올걸?
그냥 구경만 하려고.
어, 배는 안 고파.
호두과자 사서 갈 때 드시면 되겠다.
바로 나와서 맛있어.
우와.
따뜻해 맛있어 뭐.
호두과자. 역시 휴게소는 호두과자지.
맛있는 거 엄청 많다.
그니까요. 휴게소만 하루 날 잡아서 와서 먹어야겠네. 바다를 보러 갑시다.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
대천 해수욕장 벚꽃길.
주차할 때 많아 이게.
우와, 개도 있다.
잠시 후 회전 주의 구간 통.
여러분, 저희는 대천항에 도착했습니다. 밥을 먹을 건데 바다가 너무 예뻐요. 귀여워. 도미 꽃게장, 게국지, 조개구이. 오늘 점심은 게국지랑 조개구이. 야, 꽃을 되게 예쁘게 해놓으셨다. 이거 봐. 정갈하게 잘라놓은 거 봐. 조개.
감사합니다.
어리굴젓.
어리굴젓이다. 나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내가 아버지처럼 한번 먹어. 저 어리굴젓 한 번도 안 먹어봤나?
네, 한 번도 안 먹어봤죠. <laughs> 아버님 호두과자 드시고 배부르신 거 아니에요? <laughs>
조개가 꽤 많이 나오네.
네. 와, 저 조개 그냥 주는 건데 되게 크다.
어.
이렇게 생겼어.
젓가락.
응? 초장 건가? 그냥 먹는 건가? 개국지.
끌면은 저어놓고서 찍어.
우와. 장난 아니야. 우와, 이거 크기 봐. 그냥 끓이면 돼요?
네.
네. 우와, 엄청 맛있겠다.
밥이 안 됐어?
저희는 남은 걸 포장을 했습니다. 조개는 다 먹고 게국지 남았는데 주인분이 국물 더 리필해서 포장을 해주셨어요. 저희는 숙소 가기 전에 회를 뜨려고 수산시장에 왔습니다. 하나도 없네요, 진짜. 아버님.
하늘이 너무 좋아.
괜찮고요. 요거는
우와, 물고기 짱 커.
아, 저기 힘 좋다.
줘봐, 여기 얘 엄청 크다.
아, 저 광어야?
와, 진짜 커.
광어래.
생각보다 되게 유유히 헤엄을 치네요. 처음 알았어. 되게 뭔가 개 헤엄 치는 것처럼 수영해요. 귀여워. 어디? 고양이. 눈이 부시다. 바다다. 우와, 너무 눈부셔서 잘 나오는지 모르겠다. 와, 여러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냥 다 예뻐 보여요. 너무 예쁘다.
날갱이 똥자루 많은 거 나와.
잘 앉지도 못하네? 앉는 것도 되게 불편해 보이지 않아? 애기야, 룸투어.
그러니까 펜션이 오히려 더 비싸, 잘못 예약하면.
짠! 화장실은 아주 평범하게 되어 있군요.
아까 슬리퍼도 없이 나왔네.
맞은편에는 그냥 룸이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아마 여기에 이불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짠! 이불이 있고요. 이쪽은 부엌, 냉장고도 있다. 짠! 이건 이미 저희가 채워놨습니다. 요거는 아까 떠온 회고, 이거는 과일 가져온 거고, 이거는 저 좋아한다고 아버님이 사주신 웰치스. 아, 경치 진짜 좋다. 오늘은 진짜 완전 퍼펙트한 날이다. TV도 있고요.
석양 질 때 여기서 보이겠다. 석양 질 때 여기서 보이겠어.
그러니까 해질 때 보이겠다. 여기는 침대방.
아빠가 신발 신고 와가지고 그런 거 같아.
침대방에도 이렇게 발코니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화장실이 또 있고. 고마워. 우와! 테라스 됐다 넓다.
어머님도 나오실래요? 신발장 있구만.
1층에 BBQ가 있는데 여기가 나름 맛집이래요. 우와! 엄청 예뻐. 대박. <gasps> 세상에 마상에 외국이다 외국. 우와!
근데 원래도 그런 거 같아.
이거 파도 지나고 가.
계속 찍어줘?
아니, 됐어? 저기가 저희가 묵는 숙소입니다, 여러분. 나름 오래됐는데 그래도 경치가 예뻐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짠!
옆쪽에 있는 게 힘든데.
슈! 여러분, 저기 있는 게 하얀 등대 그리고 빨간 등대인데 이게 다 숙소에서 다 갈 만한 거리라서 숙소 괜찮은 것 같아요. 석양이 진다.
이거 봐. 이야, 멋있다.
이열!
되게 멋있지?
이열!
와, 바다로다 꼭 해가 떨어지는 것 같아.
우와! 와, 이런 석양 진짜 오랜만에 봐요. 대박.
쳐다봐봐. 여기는 환해. 잘 나온다. 보세요. 하나, 둘. 여기 저기잖아. 돌막인데? 아니, 돌막인데 이뻐.
해줘.
아, 바닷가 보면 멋있어요.
여러분, 물이 이렇게 많이 빠졌나 봐요. 오, 저는 강원도만 봐가지고 이렇게 물 많이 빠진 거 처음이에요. 날씨 엄청 좋다. 얼굴이 어제 라면 먹고 잤더니 얼굴이 엄청 부어가지고 장난 아니네요. <laughs> 눈이 아주 그냥 3자로 이렇게 3자로 뿅뿅. 저희는 이제 바닷길을 갈 겁니다. 안 보이시겠지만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날씨 엄청 좋다.
아빠
옛날에 소라게 키웠는데.
안타까운 생각이 그렇게 세상을 떠납니다.
와, 귀여워. 와, 엄청 쬐끄만한 개들도 있고 막 그러다. 물고기도 있고. 여기는 애기존이네. 베이비존.
물 고여있으니까 살겠지.
여러분 이거 봐요. 물, 생물 그냥. 맛있다.
먹어. 저거 엄마 하나 더 따는데.
저기까지 가려고 했는데 지금 물이 들어오는 시간이래요. 그래서 갇힌대요. 와, 여기 되게 오래된 주유소다. <laughs> 오늘도 하늘이 엄청 예쁩니다. 아, 여러분 이거 봐요. 코스모스. 아, 너무 예쁘다. 여러분, 저는 시골에 감을 따러 왔어요. 유후인 산 같다.
나 한 그루만 우리 거지?
우와, 잘 따지는데? 생각보다? 이것도
저기는 감 많이 달려.
저것도 우리 거야? 요것만 우리 거야?
이거 세 그루. 엄마 이거 가지도 같이 떨어지는데 괜찮아?
이게
엄청 큰데요?
엄청 크지?
응.
이게 참 좋은 거 아니야.
저 따는 저 부분.
아유, 덜 땄다 무슨
아이, 더 있다, 이거 따라오 또 올 거야? 야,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
홍시.
봐봐.
어머님 머리에 떨어질까봐 무서워. 어머님 머리에 떨어질까봐 무서워.
안녕.
파우치를 하나 들고 다녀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차우추루를 가져올걸. 애기 안녕. 뭐야, 엄청 많다. 세 박스 까뜻. 이게 다 들어갈까요?
두 개랑요. 짬뽕 하나.